된 일이 생긴 거죠. 지금도 그렇지만 당시에도 입시 전형이 꽤 복잡했거든요.
바나나 먹고 싶어? 응? 먹고 싶지?
아이의 부모님이 학원으로 찾아와 크게 항의했고요.
응?
말없이 가만히 자리에 앉아있는 선생님을 보는 마음이 참 복잡했습니다.
응? 먹고 싶어? 체리도 바나나 먹을까?
미술학원에서 입시생은 교실 뒤에 말없이 자리만 걸어야 하는 사람이죠.
앉아있어야지. 앉아. 앉아주지, 체리야.
명원아실에 진짜 화가 나 제가 다녔던 미술학원의 선생님은 어쩌면 그 방법을 잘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은 아닐지도 모르겠어요.
응, 앉아있어. 입맛 나? 입맛 다셔?
그러나 저는 여전히 배움이 일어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영감을 얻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체리야. 체리 과일을 제일 좋아하지?
사랑만큼 강렬한 영감은 없죠.
그지? 응?
그래서 저는 교실의 체면에 걸리진 않지만 따끔따끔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삶의 순간들을 제 조카들과 함께 경험하고 싶어요.
엄마가 다 먹고 있어? 응? 뭐요? 이렇게 한쪽만 먹고. <laughs> 응? 더워서 엄마가 묶었는데 풀렸지?
그렇게 서로의 세계를 탐험하면서 알게 된 것들이 훗날 많은 시간이 지나고 어떤 것들이 사라져버린 뒤에도 아이들의 마음속에 진짜라고 여길 수 있는 것으로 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응? 먹어봐. 어딨어? 알맹이. 그치, 거기 있지. 알맹이 거기 있어?
오늘 큰 조카와 작업실에 나무를 꽂아주러 함께 다녀왔어요.
응, 뭐야? 금방 먹어. 응? 체리야.
그리고.